바꿔요.
그리고 오랜만에 엄청 웬일로
안녕하십니까, 강태민입니다.
꽝 나와라.
하는 건지 웬
신고자님과 포함해서 근무하셨다고요.
오랜만에
대상그룹에서 재직했던 박진명 이사를 찾아주십시오.
이상한 그래서 죄송합니다.
보내드린 자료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유효한 센터가 우리가 찾은 마지막 단서입니다.
그때 깡
제발 나 좋은 거 하나만 줘라 진짜.
돈이 얼마가 드는지는 상관없습니다. 반드시 찾아주십시오. 그리고 일은 의뢰인인 저한테만 보고해 주십시오.
제발 좋은 거, 좋은 거.
해상그룹과는 별개의 일입니다.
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삼천만 원 정도면 아직 나한텐 십구억이나 있기 때문에.
네.
어, 어, 아, 아, 어, 어. 경연 가라.
무슨 얘기야?
안 줘. <clears throat> 꽝.
이번에 촬영한 겨울 화보 모델 내년까지 계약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
꽝 나왔잖니.
내년에
좋은 거 하나만 줘라.
네.
진짜 좋은 거 나올 때 됐잖아.
회사가 네 머리통인 줄 알아?
제가 억지로 추진한 게 아닙니다.
네가 추천했던 모델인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 네 눈치 볼 거란 거 생각 안 해?
외부 반응과 내부 평가에 기반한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다 함께 내린 결정입니다. 본부장님께서도 결과가 좋았다는 건 인정하시지 않았습니까?
가운데를 볼 수가
어, thank you. 백오십.
네.
아니요?
네가 정 그렇게 원하면 일은 그렇게 해. 근데 나랑 절대 이렇게 안 해.
음.
전 형하고 다른 사람이니까요.
와, 메가타워.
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렇게 돼요.
대신
이렇게 된 이상 그냥 돌진.
천혜장학재단
맛있겠다.
<laughs>
세개 제가 받을게요.
해산시켜. 예? 해산시키라고.
Thank you.
아니요, 그렇게는 못하겠는데요.
고집 부리지 말고
오케이.
다행히 가야.
시키면 해.
돌아가신 할머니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일입니다.
좋아, 재현 가자. 좋은 거, 좋은 거 하나만 줘라.
회사 일이 다 네가 몸대서 되는 거 아니야.
하나만 줄 때 됐잖아.
해산시켜.
재현아 얼른 먹어. 다 불어.
아니면 이사회라도 열까?
얼마 남지도 않았는데. 야, 이거 숟갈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 긁어서 먹어.
도대체 왜 저한테 이유라도 설명해 주시죠.
가인이도 이따 다 먹고 나면 이거 숟갈로 긁어서 먹고.
아.
아, 또 저는 모르는 사람입니다.
청소년 교육비 지원하는 게 뭐가 문제가 된다고 그러십니까?
할머니 나 배불러.
지금 당장 네 수입으로 해.
사회적 기업 이미지도 심어줄 수 있고 후원사도 더 모을 수 있는데 왜 그래야 합니까?
뭘 그렇게 사사건건 따져. 시키면 시킨 대로 해 좀 제발. 조직사회는 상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야.
아니요, 그렇게는 못하겠는데요.
죄송합니다.
정 그러시면 이사회 여세요. 이사회에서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시면 될 거 아닙니까?
아, 씹었어. 여러분, 이거 진짜 안성탕면입니다. 그때 제가 먹었던 그 튀김우동 진짜 안성탕면이 생각나.
부모님 관리자님, 저 부모님도 저한테 강요하거나 강요하지 마세요.
게요.
제 가슴에 피멍으로 나오는 질문입니다. 저희 부모님이
사진 찍는 거야?
아, 네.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.
어, 먹방하는 거야? <laughs>
이거 다 먹고 다.